그 날은 생일이었어 지나고 보니 나이를 먹는다는 건 나쁜 것만은 아니야 세월의 멋은 흉내나 수

조이 배수했다 창가에 검은 도둑 고양이 감당 못하니 서늘한 밤에 고도 그렇게 세월은 가고 있었다 Hãy subscribe cho kênh Ghiền Mì Gõ Để không bỏ 지도는 위스키 더락 설악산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대청봉 다 올라왔어요. 아, <laughs> 어, 히말라야 다 올라와 가요. 지금. 나주친 시선에 이끌린 젖어있는 눈웃음에 흩트어진옷 사이로 눈이 쫓았다 내맘 나도 모르게. 차가운 얼음으로 지켜야 했다 와, 아름다운 것도 즐겁다는 것도 모두 다 욕심일 뿐 Get your kitchen you? Whiskey on the ride yeah. get gun, Whiskey on the right.